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수소차 관련주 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유니크 이지, 그다음 제이엔케이히터, 이엠코리아, 우수ams 차트 분석을 좀 할 거예요. 일단 이지부터 차트 분석을 좀 해보면, 일단 이지 같은 경우에 요 하락하는 이 앞전에 아, 이십일 년도에 제가 요 자리에서 리딩 한번 했던 종목이네요. 어, 시월 달이니까 그런 종목이고, 일단 이지 같은 경우에는 큰 하락 추세를 지금 돌파를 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 큰 하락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는 만 오천삼백 원짜리부터 분할 매수를 좀 잡으시면 되고, 손절가는 만 사천칠백 원을 잡으시면 돼요. 만 사천칠백 원만 이거 지지해준다고 하면 이거는 못해도 지금 하락하는 추세를 지금 돌파를 한 자리니까 이 앞전에 하락하는 요 시작점 있죠. 여기까지는 상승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 자리가 이만 칠백 원짜리예요. 이만 칠백 원에서 그러니까 최소 이만 원 정도 목표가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자리에서 다 아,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건 보여줬는데 아쉬운 건 거래량이 조금 없어요. 거래량이 조금 없어서 이 자리에서 어떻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좀 하셔야 되냐면, 여기서 이 거래량 터진 요 기준봉 있죠. 요게 지금 오백억대 거래대금인데, 거래대금이 오백억 이상 터지고 뭐 예를 들어 뭐 천억, 이천억까지 터지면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이건 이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앞전에 매물대가 매물대를 잡아먹, 요 매물대를 잡아먹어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요 매물대를 잡아먹지 못한 상태에서, 요 매물대를 잡아먹지 못한 상태에서 거래대금이 뭐 삼백억도 안 터지면서 상승한다 그러면 이거는 만 육천팔백 원에 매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은 만 육천팔백 원이 맞는데, 저 만 육천팔백 원을 돌파를 할 때 거래대금이 오백억 이상 터지면서 돌파를 한다 그러면 그냥 홀딩. 근데 오백억 이상 터지지 않으면서 그냥 돌파, 그 윗골이나 매물대를 터치만 하고 떨어진다 그럼 매도, 이렇게 좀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매수 라인은 만 사천칠백 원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목표가는 만 육천팔백 원 이상 전량 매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제이엔케이 히터인데, 제이엔케이 히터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 이제 매수가가 만 오천육백 원, 오천칠백 원짜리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면 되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육천오백사십 원 정도까지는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 요 큰 하락 추세를 봤을 때 큰 하락 추세, 요 상단 추세선 있죠, 상단선. 그 자리 지지를 좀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되돌림, 그러니까 하락에, 하락을 하더라도 되돌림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육천삼백 원. 아, 지금 자리에서 그냥 사시면 이거 제이엔케이 히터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 있는 구간이고, 손절 라인은 삼 퍼센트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손절보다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더 큰 손익비가 좀 괜찮은 구간이에요, 수소차 섹터가. 그리고 이제 제이엔케이 히터라는 종목이. 손절 라인 오천육백 원 잡으시고 목표가는 육천이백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엠코리아인데, 이엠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매집봉이 보이시잖아요. 어, 이거는 최소 삼천삼백 원, 아, 최소 삼천 원은 넘기, 넘기는 자리고, 어, 삼천백오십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도 낮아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요런 삼각수렴을 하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요 상단선을 넘는 게 관건이에요. 이 상단선을 지금 방향을 조금 바꾸긴 했는데 거래대금이 부족한 모습이고, 이게 만약에 하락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자리에서 방향을 바꾼 자리라면 요런 삼각수렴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가능성이 좀 적어 보여요. 왜냐면 거래대금이 너무 부족하고 부족하기 때문이거든요. 만약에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수소차라는 테마가 너무 세서 이 자리까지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삼천오백 원짜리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거래대금이 막 터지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그냥 급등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어디까지? 이 앞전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달 매집했던 이 사천삼백 원짜리까지. 근데 그건 너무 요행이고요. 그렇게 바라는 것보다는 그냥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자리고 그냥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목표가, 단기 목표가는 삼천백 원부터 삼천삼백 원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손절 라인은 어, 이천육백 원 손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우수 에이엠에스인데, 우수 에이엠에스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이잖아요. 단기적으로 요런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패턴, 그리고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전저 구간에서의 뭔가 기술적 반등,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 그러니까 이거 저항선 보이시죠? 저항선 여기에요. 여기 목표가가 지금 자리부터 이십오 퍼센트 구간대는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고, 어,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실 거면 뭐 이천오백 원까지 보셔도 되는데, 단기적으로 이천팔백십 원 정도 손절가 보시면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빠진다라고 하면 손절, 여기서 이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위로 윗꼬리가 강하게 튀어오른다, 삼천육백오십 원을 뛰어, 한번 뛰어 넘어준다, 그러면 전량 매도. 이거는 꼬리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꼬리 부근, 그러니까 고가권에서 한 번씩 튀어오를 때 전량, 어, 매도를 하는 그런 관점으로 매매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유니크인데요. 유니크도 지금 저점선을 그어봤을 때 요 자리에서 밑으로 한번 하락을 해야 되는 그런 변곡 구간에서 거래, 그래도 전일보다 거래대금 평균 한 달치 거래량보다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구름대로 진입을 하고 있죠. 요 자리도 좀 고점이 낮아지는 자리고 요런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육천삼백팔십 원 정도, 육천이백 원 정도 안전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니크도 손절 라인 오천이백육십 원 보시면 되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 보시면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 나스닥이 올라가면서 오늘 강하게 지수가 갭이 떴는데, 저는 이 자리에서 이게 이천사백 원, 아, 이천사백 포인트 자리까지 하락할 거라고 봤는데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어쨌든 나와줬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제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를 터치하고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어, 제가 이 자리에서 하락 추세를 분석해 드렸을 때 깨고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 어쨌든 지금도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추세선 있죠, 이 큰 거. 이 큰 추세선에 지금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어 막 주식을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소극적으로 올라오는 대로 비중을 줄이시는 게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좀 올라오는 대로 비중을 줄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지금 시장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하락할 때 올라가다 그 테마주들 있죠. 지금 테마주들 조금씩 쉬고 있는데, 어 그런 테마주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매 좀 눌림목일 때 접근을 하시는 거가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이 앞전에 뭐 태경산업이나 이런 음 초전도체, 아 태경산업은 초전도체가 아니죠. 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나 좀 쉬었던 셌던 것들 지금 거래량 없는 눌림목일 때 좀 모아가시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왜냐면 지금 시장이 만약에 올라오는 거 자체가 조금 페이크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만약에 페이크라고 한다면 여기서 뭐 몇 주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밑으로 이렇게 꽂, 꽂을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때 이제 다시 테마주들이 좀 수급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조심하셔서 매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분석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